자, 이제 <laughs> 녹화 들어갑니다. 녹화 들어가고 시작하죠. 저기 우봉석 씨, 아까 그 식으로 하지 뭐.
네.
많이 오셨는데 어차피 절차는 밟아야지 뭐.
네. 네.
아, 좀 열어놔. 나중에 오는 사람 들어오게.
지난번에 그 회의가 며칠 날 한 거죠?
3월 12일.
3월 26일.
12.
아니 3월 12일.
3월 12일이죠.
오늘 26일. 그 2주 만에 한 거야.
그냥 한번. 형님, 여기서 하면 돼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또 잠시
또
내일도 말이야.
통로에 이걸 카메라
자, 말씀 많이 하시던데 드시고 하시죠.
통로 나가시게
아,
배려.
이분이 나오실 분 없을까요? 아까 하긴 그렇다. 이 통로가 없네. 일단 치워드리죠.
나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기 전에 그 전에 그 3월 12일 날 그 2차 운영위원회가 동문회 사무실에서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뭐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강의중학교 총동문회가 집행부가 구성이 안 돼서 표류하고 이 강의호가 표류하고 있고 이것이 더 이상 계속된다고 하면 굉장히 어려움이 예상됐던 상황에서 이제 16개 김종석 동문께서 여러 가지 애를 쓰셔가지고 또 이렇게 그 각 기수별로 또 자문위원도 이렇게 수집을 하셨습니다. 근데 다들 뭐 많이는 못 나오셨지만은 형식을 좀 갖춰가지고 지난 3월 12일 날 그 운영위원회에서 회장은 못 맡지만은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이라는 이름으로는 맡겠다, 이렇게 해서 강의 동문회를 짊어지고 가시겠다는 의사를 피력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많은 준비가 있으셨고, 또 거기에서는 그 회칙의 어떤 그 개정이라든가 이 몇 가지를 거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작하기 전에 김종석 동문께서 이 앞에 부분을 제게 좀 진행을 좀 맡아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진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습니다만 생략을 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 국기가.
지난번에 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강의 총동문학교 총동문회 회장이 없는 부재 중인 거로 굉장히 어려웠던 상황에서 강의중학교 총동문회 회장이 아닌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16기 김종석 동문께서 자임하셔서 맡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승인을 해주시는 절차를 좀 밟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고맙지 뭐.
네.
고맙지.
그러면은 다른 의견 있으시면 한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감히 그 위원장의 선출을 제가 임시로 맡았는데 제 이름으로 이 발표하기에는 공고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석균필 선배님께서 2014년 강의중학교 총동문회 임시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을 된 김종석 동문회 그 선출 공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나?
예, 한번 뭐 그런 취지로 한번 해주십시오.
네, 그냥 해주세요.
예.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16기 김종석 동문이 동창회를 대표하는 비상대책위원장에 맡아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찬성을 했기 때문에 김종석 동문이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선출됐음을 공표합니다.
네.
제가 이거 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되신 김종석 위원장님의 취임 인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이어서 취임 인사 뒤에 또 감사 선출이 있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취임사를 적어왔는데요. 너무 장황하고 시간도 없으니까 그냥 그 유인물로 좀 봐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이렇게 모신 거는 정말로 권정수 회장이 여지껏 2년 동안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 전라도에 가 있고 막 이러는 바람에 거의 광효가 정말 아닌 게 아니라 좀 휘청거렸어요. 그래서 엊그저께 3월 12일 날 그 심재한 회장님, 오봉석 동문, 이영화 동문, 그래서 몇몇 사람을 만나서 우리가 다시 대책을 세우자. 그래서 임시로 제가 그날 선임을 받았습니다. 근데 선임 받고 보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오봉석 동문한테 다시 부탁을 했습니다. 오늘 승낙해 주신 걸로 알고요. 아무튼 너무 공간이 많이 비면 방위가 좀 저거 할 것 같아서 체육대회도 개최해야 되고 신년 할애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지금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오늘은 그 체육대회 날짜를 좀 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각기수 회장님, 총무님한테도 문자를 다 보내고 저 혼자 하느냐고 유인물 만들고 뭐 하느냐고 전화는 다 못 드렸어요. 예, 그랬는데 아무튼 다 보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해야 될 일은 감사 선출인데 오늘 감사 선출 힘들지 않겠어요?
우리 사전에 뭐 조율이 좀 있어야죠. 뭐 갑자기 뭐 드시겠으면.
글쎄, 조율이 내가 알기로는
아니 뭐 감사 선출은 원래 회장님이 하시는 게 아니니까 근데 여기서 추천을 좀 받아서
글쎄, 그러니까 누가 추천을 해 주실 분이 있으면.
저는 20회
송경준 씨?
송경준 감사가 지금 한 2년 동안 해오셨는데 이번에도 좀 부탁하시는 게 어떤가 싶은데.
이해 없습니다.
근데 송경준 당사자가 안 나오셨단 말이야.
안 나왔으니 뭐.
그 제 기수인데요. 저 수락하도록 제가 한번 좀 부탁해 보겠습니다.
아, 그럼
그래요.
그런데 이제 송경준 동문이 20기니까 송경준 감사를 이제 정감사로 하고 부감사를 21회나 22회나 뭐
그러면 차후에라도 글쎄.
그렇게 해서
네.
그래.
저 22회 임성수 동문은 어때요?
그러면 연락 좀 해주시고.
아, 바빠서 안 되나?
아니, 감사니까는 바빠도 상관은 없는데.
상관은?
아, 임성수 깐깐한데.
아, 송경진 감사 더 깐깐해요.
<laughs> 또 깐깐해.
그냥.
네, 원래 깔끔해.
그래, 그러면 그 알아서 하시고 제가 관여할 일이 아니니까.
네, 우선은 저희 20회 송경중하고 22회 저 임성수 동문이면은 가장 적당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휴.
20회, 22회.
내가 잘 모르지만은 부감사, 감사, 그냥 감사 두 분으로
감사 똑같은
네.
하면 돼.
부감사가 아니고 그냥
부자는
부감사.
네.
부자는 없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동안에 동문을 많이 상대한 회장이 그 임금에 대해서 인기에 대해서 아니까 추천했는데 우리 선배님 말씀하신 대로 우린 잘 몰라요.
<laughs>
어? 만나면 새카만 후배들 뭐 그 이 신상을 잘 모르니까 뭐 그 여러분들 중에서 추천을 하시면 그대로 통과시키는 거하고 이것이 총회에서 하는 거 아닌가?
그렇죠.
네. 총회에서 해야 되는데 총회에서 못했으니까 지금 총회장 조차를 못해갖고.
총회 때 못했잖아요. 회장도 못 받았잖아요. 총회장을 못 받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그리고 3개월이 흐른 거예요. 그래서 권정수 회장 만나가지고 바쁘고 힘드니까 결정을 내리자.
그러니까 송년회 밤으로 그냥 그때 대신 해버렸네 그냥.
그래서 그냥 유임하기로 했죠. 저하고 송경준이가 유임하기로 했는데 3개월을 그냥 시간이 흘렀단 말이에요.
응. 응, 응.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권 회장을 만나서 저기 이제 예전 얘기죠. <laughs> 3월 12일 날 모여가지고 안 되겠다. 체육대회도 못하게 생겼으니까 다시 결정을 하자. 그래서 지금 권정수 회장이 마음 편하게 그냥 그러면 이제 감사도 다 손을 띄어야 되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감사 선출이 나온 거고. 그래서 사실은 권 회장이 지금 마음이 무척 무거웠을 거예요. 차기 총회장이 안 나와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무거웠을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결정을 내리자 그랬어요. 근데 감사도 사실 다시 뽑아야 돼.
그러면 총회가 아니고 임시총회가 아니고 지금 대책위원회에서 비상소집을 해서 이제 회장 대행 업무를 하시는 거 아니야?
비상소집을 한 거지.
네.
부회장은 있었을 텐데 부회장이
수석
네,
없어요?
부회장이요.
아, 부회장이 없어요?
아니 지금 이제부터 조직을 해야 된다.
아직은 그냥 그러니까
아, 지금까지 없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조직도로 들어가면 그 말씀을 드리려고요. 아직 왜냐하면 조직도가 네.
아니 이제 뭐 지나간 예서 뭐 다 흐른 얘기인데 부회장이 있으면 회장이 유고시에는 부회장이 대행을 하는 거지.
네.
그 임기 기간 동안은.
네.
그러니까 이제 임기 안에 지금 권 회장이 이제 관두게 돼 있는 것이 부회장이 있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부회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네, 없어요.
네.
사태가 일어나고.
수석 부회장도 없고.
아, 수석이든 뭐 그냥 부회장직이면은 대행을 하는 거거든 원칙이.
네.
원래 회칙에는 총회장이 유고시에는 정관엔 그렇게 돼 있어요.
정관이 그런데, 정관이.
저기 기수가 빠르신 그 선배님 기수, 거기서 뭐 부회장 중에서 기수가 빠르신 선배님이 대행을 하기로.
예. 그렇지. 예, 예. 부회장이 왜 없어졌어?
자,
없어진 건 아닌데 체제가 그렇게 가질 못했어요.
제가 좀 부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지금 여러 가지가 그 형식 요건에 좀 미흡합니다. 사실 어떻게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시비를 걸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서 이루어진 모든 결정이 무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 내가 시비가 아니라 연치나 한
예, 제 말씀 그게 아니고, 예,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아니야, 저걸
아니,
거니까, 예.
설명드리는 거야.
예, 예, 조금만 더, 아니, 조금 더 들으세요.
아니, 난, 예,
해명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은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이제 선배님들이 이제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집행부 자체가 임기 만료가 됐고 새로 구성이 안 되기 때문에 집행부 자체가
의의 없어요. 의의가 없어. 아,
그렇지, 이제 그게.
와해가 된 상태입니다. 그 와해가 된 상태에서 새로 집을 지려고 하다 보니까는 요건이 형성이 그 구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형식으로나마 그래도 집행부를 좀 이렇게 만들겠다 해가지고 김종석 동문이 이렇게 앞에 나셔가지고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면 정상이에요. 그러면 정상이에요.
이걸 그 기여로 해가지고 이제 다시 강의 그 동문회를 다시 구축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그 목표로 이 자리가 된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모든 요건이라든가 그러한 형식에서 좀 부족하더라도 그 이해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면 전임 회장 집행부가 완전히 임기 만료가 돼서 없는 상태에서 비상대책위원회를 조직을 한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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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래서 여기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이제 조직표를 만들어서 이제 해나갈 텐데 지금 협조해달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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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알았습니다.
예, 예.
예, 사실은 오늘 운영위원회 성격이에요. 예, 권정수 회장만 지금 이제 물러나는 걸로 하고, 차기, 사실 이게 총회가 됐어야 되는데 총회가 되질 못하고,
아니, 지금 구성원들이 이제 됐으니까 감사가 소집을 하든 대책위원장이 소집을 하든 총회를 해야죠.
네, 예, 예, 네, 이제는 이제 오늘 회칙도 승인 사건이지, 12월 달, 올해 말.
총회를 열어야죠.